교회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불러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불러내심을 받은 사람들, 이 단어 속에 이 교회의 모든 본질이 다 들어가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다 여기 모여 있습니다. 모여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불러냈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너 세상에 있지 말고, 너 저들과 함께 하지 말고 여기 와봐. 나와 함께 하는 것이 어떠니? 그렇게 우리는 불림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친목회나 어떤 동호회로 여기에 모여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불러서, 우리 주님이 부르셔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라는 말을 아마도 수백 번 더 넘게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사랑하는 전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건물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이죠. 진짜 교회는 그 건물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예배를 드려도 우리는 전포교회고, 저기 있는 송상현 광장에서 같이 야외 예배를 드려도 전포교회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실 것은 이 건물을 소홀히 여기자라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는 육의 옷을 입고 있죠. 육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에게는 건물도 소중합니다. 단지 그 본질, 그거를 잊지 말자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따뜻하게 만드는 것도 사람입니다. 그 교회를 차갑게 만드는 것도 결국엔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듣고는 하지 않습니까? 이 교회 참 좋아. 이 교회 참 좋다. 무슨 뜻입니까? 교회 사람들이 좋다라는 거예요. 교회 사람들이. 반대로 어우, 나는 이 교회 참 싫다. 그 교회 사람들이 싫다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는 결국에 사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가 전포교회라는 것이죠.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교회에 대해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이 작은 주제인 다양함 속에서도 일치를 추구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교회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대부분 이렇게 대답을 하실 겁니다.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다른 생각을 하면, 다른 생각들이 있으면 어떻게 하나 될 수가 있겠냐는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현실적으로 그래요. 그럼 반대로 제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교회에 한 생각만 존재하는 것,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좋을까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말을 합니다. 똑같이 생각을 해요. 아무도 이견을 말하지 않습니다. 정말 건강한 공동체 맞습니까? 우리는 한 생각만 있으면 일이 잘 될 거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거기에는 중요한 위험이 있습니다. 큰 위험이 있습니다. 다양성이 사라진 공동체는요, 생명력이 없어요. 여러분, 질문이 사라진 공동체, 토론이 사라진 공동체는 결국 한 사람의 생각만 절대화된 공동체는 죽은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설령 그 생각이 담임 목사의 생각이라고 해도 말입니다. 한 생각만 허용이 되고 다른 모든 생각들은 배제될 때, 그때부터 교회는 살아있는 유기체가 아니라 기계가 되는 거예요. 기계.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그건 성경이 말하는 교회가 아닌 거죠. 여러분, 초대 교회에도 수많은 의견 충돌들이 있어 왔습니다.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들이 충돌을 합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느냐 마느냐로 바울과 베드로가 격렬하게 다투지 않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도 결국에 갈라지잖아요. 왜요? 의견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럼 한 명이, 하나님이 한 명은 쓰시고 다른 한 명은 안 쓰시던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들 모두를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교회는 더욱 성장해 갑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교회 안의 의견 차이가 무조건 잘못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의견 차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교회가 살아있다는 증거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교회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지 않습니까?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요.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고 나이가 어린 사람도 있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고, 다양한 의견이 나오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동시에 우리는 하나됨을 추구해야 됩니다.
교회는 분명 다양한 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 되기를 또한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오늘 삼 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힘써 지키라. 여기서 핵심은 힘써 지키라입니다. 저절로 하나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을 보십시오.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말하면서도 또 그거를 힘써 지켜라, 힘써 붙들어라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게 쉽지가 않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간 안에는, 우리 안에는 원래부터 나 중심의 어떤 본성이 있어요. 내가 중요하고 내 생각이 기준이어야 되고 내가 경험한 것이 옳다고 믿는 어떤 그런 우리 안에 습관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잘 안 돼요. 그러니 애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놓치지 않으려고, 우리가 깨지지 않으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하나 되기 위해 우리가 힘써야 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사, 오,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거든요. 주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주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였음에도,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하는 이유는 여러분 우리 교회의 역사가 오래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격이 다 잘 맞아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부산에 살기 때문에, 우리가 같은 동네에 살기 때문도 아닙니다. 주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형제들이 맨날 치고받고 싸우면 어떻겠어요? 그 부모 속이 타들어가지 않겠습니까? 형제가 우애가 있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 부모에게서 나왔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교회의 하나됨이라는 것은 친밀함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이윤을 추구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 모두가 그분 안에 있다는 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점이 세상 공동체와 교회 공동체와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어떻습니까? 공통의 목적이 있죠. 공통의 이윤이 있죠. 이 조건 때문에 모인단 말이에요. 그러니 수 틀리면 어떻게 됩니까? 깨져요. 갈라서는 겁니다.
여러분, 정치 한번 보십시오. 합쳤다 나눴다, 합쳤다 나눴다를 수도 없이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는 예수 때문에 모였어요. 예수 때문에 모였기 때문에 나눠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됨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한번 <laughs> 말해 보십시오. 사람 보고는요, 도저히 견디기가 쉽지가 않아요. 도저히 쉽지가 않아요. 의견을 일치하기가 참 어렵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일을 하시다 보면 서로가 맘상할 때가 있고요, 상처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 동일한 사안에도 수십 가지 의견이 존재해야 합니다. 김밥을 쌀 때도 햄을 넣니 마니 뭐. 여러분, 교회에서 선교를 가죠. 선교를 갈 때도 생각이 참 많습니다. 티셔츠를 맞출지 안 맞출지, 맞추면 빨간색을 할지 뭐 검은색을 할지 무슨 색을 할지, 현지에서 무용을 할지 노래를 부를지, 하면 빠른 곡을 할지 느린, 조율해야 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어떻습니까? 서로 맘상하고 싸우고, 심각한 경우에는 출발 전에 팀이 공중분해되기도 해요. 다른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선교 간다는데, 선교 간다는데. 그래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 때문에 모인 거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것 때문에 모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됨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됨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됨이란 뭔가요? 모두가 똑같이 생각을 하고 모두가 똑같이 행동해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됨, 하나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획일성으로 오해를 합니다. 획일성. 그러나 여러분, 획일성이라는 단어 들으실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획일성이라는 단어는 비인격적이죠. 획일성이란 단어 안에는 양보도 없고 대화도 없어요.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하나됨은 일치입니다. 일치. 일치라는 단어 속에는 때로는 토론이 있고 때로는 설득도 있고 그리고 내어줌도 있고 따뜻함이 있는 단어예요. 어휴, 저 사람은 대화가 안 돼. 상대하지 마가 아니라 집사님 한번 와보세요. 한번 앉아보이소. 한 번 더 우리 이야기 나눠봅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교회 안에는 참 다양한 모임들이 있죠. 부서도 다르고 사역의 형태도 다릅니다. 전도회, 선교회, 뭐 청년부, 주일학교, 기도하는 스타일도 다르고 또 각자 부르는 좋아하는 찬양도 다릅니다.
여러분, 같은 찬양도 똑같은 찬양도 찬양 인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요. 이게 문제입니까? 이게 잘못된 건가요? 아니죠. 건강한 교회가 가지는 풍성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이루어야 될 하나됨이라는 것은요, 천편일률적이라는 말이 아니라 믿음이 하나라는 뜻이에요. 교회도 같은 중심을 갖자라는 거예요. 같은 주님을 따라서 걸어가자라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말하는 하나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양한 공동체가 존재할 수도 있겠죠. 모양도 다 다르겠죠. 하지만 그 모임이 우리 전포교회를 이끄시는 그리스도를 향해 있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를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는 참 독특한 공동체입니다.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그 안에 모여 있어요. 어부들이 대부분이긴 했지만 몇몇은 선주의 아들이에요. 선주의 아들로서 일종의 그 고용주의 입장이었고, 또 몇몇은 선원으로서 고용인의 입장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급하고 행동이 먼저 나갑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잡기 위해 군인들이 찾아오자 칼을 꺼내서 잘라, 귀를 잘라버리잖아요. 요한은 섬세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공감하던 제자입니다. 그러면서 또 주제넘는 말을 하고 쉽게 흥분을 해요. 도마는 신중합니다. 그러니 손을 넣어보겠다 하잖아요. 안드레는 형 베드로를 예수님께 소개하고 어린아이에게 도시락을 받아올 수 있을 정도로 친화력이 좋은 사람이에요. 유다는 계산이 빨랐습니다. 그러니 저분 보니까 아니구나 싶으니 예수님을 팔아버리잖아요. 제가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아시겠어요? 예수님의 그 제자 공동체가 둥글둥글하고 유순한 사람들이 모였던 공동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격뿐, 성격뿐만이 아닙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랬어요. 여러분은 일본 앞잡이와 그 독립군이 함께 식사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어요. 여러분, 세리 마태 아시죠? 세리는 로마에 협력해서 유대인들에게 돈을 걷어가는 사람입니다. 당시 사람들에게는 배신자죠, 배신자. 동시에 열심당원 시몬이 있었는데요. 열심당원은 그 로마의 통치에 대해 무력으로 투쟁하던 사람이에요. 급진주의, 급진적인 민족주의자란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마태와 시몬은 정치적으로 양극단에 있었던 사람인 겁니다. 뭐 지금의 보수와 진보 뭐 그 정도가 아니에요. 식민지 상황에서의 양극단.
이 두 사람이 한 팀이 되는 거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매일 식탁에서 같이 밥을 먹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서는 그게 가능했다는 거예요. 어떻게요? 경제 상황이 비슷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정치 성향이 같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동양 출신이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달랐지만 주님 한 분을 중심으로 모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교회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이게 교회 본질이라는 거예요. 교회는요, 다른 목적으로 모이지 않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아래 모인 사람들의 공동체인 거예요. 성격이 맞아서, 고향이 같아서, 가치관이 비슷해서 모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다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소소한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그게 당연하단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하나됨을 보여줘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가 우리에게 그걸 보여주잖아요. 여러분, 신약의 복음서가 총 몇 권입니까? 네 권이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권의 복음서가 하나같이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복음서가 굳이 네 개가 필요합니까? 하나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하나여야 더 안 헷갈리고 그게 더 명확하지 않겠어요? 예수님을 파악하는데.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이 네 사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그분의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기록하게 해요. 왜냐하면 하나의 진리를 이 다양한 시선으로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 강대상을 여러분은 이 회중석에서 보고 계시죠? 저는 위에서 보고 있습니다. 또 옆에서 보는 모양이 다를 겁니다. 그러나 이 강대상은 한 강대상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한 분을 이 다양한 관점으로 입체적으로 기록을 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바라보는 관점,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양하다라는 건 무슨 뜻입니까? 그분이 인격적이라는 거예요. 인격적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기계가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대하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말하는 기계가 아니라 인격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문에 각 사람에게 다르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위로가 필요한 이들에게는 위로를 주시고요, 용기가 필요한 이들에게는 용기를 주세요. 사명이 필요한 이들에게는 사명을 주시고, 그렇게 각자가 말하는 예수님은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어요. 제가 오늘 같은 설교를 했잖아요. 그래도 나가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다 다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포인트가 다르거든요.
마태는 마태복음에서 메시아임을 강조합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고난받는 종을 오심을 강조합니다. 누가는 의사로서 역사적 시간 순서대로 씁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신성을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예수님이 네 분입니까? 아니요, 한 분이세요. 같은 예수님을 말해요. 각자 보는 방향이 다르고 각자 보는 강조점이 다른 겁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하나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서가 하나만 존재했다면 우린 예수님을 편협하게 이해했을 겁니다. 하지만 네 개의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더 풍성하게 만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한 방향을 바라봅니다. 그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길과 그 방식은 조금씩 다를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분은 말씀의 은혜를 받고요. 어떤 분은 찬양대 찬양의 은혜를 받고요. 어떤 분은 밥이 맛있어서 은혜를 받아요. 다 달라요. 그렇다고 여러분이 저 은혜는 가짜야 라고 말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없단 말이에요. 없단 말이에요. 성경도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은사는 다양하되 성령은 같다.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님은 같다. 사역은 여러 가지나 하나님은 같다. 하나님은 다양함을 통해서요, 하나됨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단일화가 아니라 일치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여러분, 어, 서로 다를 수 있다. 서로 다를 수 있다 라는 이 말을 여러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든 다 괜찮다는 식의 무분별한 상대주의나 관용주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 편가름을 허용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신학적인 차이 그리고 죄까지 수용하겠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각자의 기질과 각자의 스타일과 배경과 신앙의 여정이 다를 수도 있음을 인정하자는 거예요. 허용되는 범위 안에서, 허용되는 범위 안에서의 다름을 품되 우리가 하나된 진리를 놓치지 말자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다 다르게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은요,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복사해서 인간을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각 사람을 고유하고 독특하게 지으셨어요. 가끔 우리가 이런 분들을 만나죠. 나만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있어. 내가 말하는 게 진짜야. 내가 느낀 은혜가 진짜 은혜야. 저거 가짜야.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확신 같아 보이죠? 교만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여러분 눈에 보이십니까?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우린 궁예가 아니에요. 안 보입니다. 다른 이들의 신앙을 단정 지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타인의 신앙을 우리가 함부로 재단할 권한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하나님만 그 중심을 아세요. 그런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열정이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서로를 이해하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힘써야 되는 거예요. 서로의 신앙의 그 여정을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서로가 만난 그 하나님을 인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만이 전부가 아님을 잊으셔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하나의 생각만 강요합니다. 하나의 생각. 왜냐하면 그게 효율적이거든요. 효율. 기업은요, 이익을 남기는 게 목적입니다. 때문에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빠르게 의사결정을 해야 돼요. 조직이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명령체계는 단순해져야 돼요. 각자 소리를 내는 순간 일은 더뎌지고 손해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 다양성을 불편해합니다. 질문하지 말라고, 의견 내지 말라고. 이게 다른, 이게 세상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교회는 다릅니다. 교회는 다양함을 제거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함께 안고 가는 공동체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방식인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물어보실 겁니다. 아이고, 목사님, 그렇게 해가지고 일이 되겠습니까? 예, 좀 늦어지겠죠. 일이 되는 게 중요하겠습니까? 함께 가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모두가 이 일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교회는 하나의 분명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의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내가 하는 일이, 내가 하는 이 말이, 내가 하고 있는 이 생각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절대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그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의 그 걸음은 각자 다 다릅니다. 누구는 빠르게 걷고, 누구는 느리게 걷고 천천히 걷고, 누구는 막 질문을 던지면서 걷고, 누구는 막 궁시렁대면서 걷고, 누구는 입을 다물고 침묵하면서 걷습니다. 그 다양한 걸음을 품는 곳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다르면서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르면서 동시에 하나 될 수 있을까요? 세상은 그거를 못해요. 절대 못해요. 정치인도 못하고 철학자도 못합니다. 절대 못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할 수 있습니다. 왜요? 정 학 목사가 카리스마가 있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카리스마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그 한 목표로 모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누구는 질문을 하면서, 누구는 막 궁시렁대면서, 누구는 막 침묵하면서 그 다양한 걸음을 함께 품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를 생각할 때 질문을 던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일치를 위해서 나의 의견을 내려놓고 순종할 수도 있는 거예요. 교회는 세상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공동체가 되어야 돼요. 한 방향으로 가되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공동체, 입장은 다르지만 중심은 같은 사람들, 그게 교회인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다는 거 압니다. 오늘 당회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인도하는 당회입니다. 목사님 어쩌려고 저런 설교를 <laughs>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저는 우리 전포교회 안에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성령께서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걸 확신하기 때문에 제가 이 설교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하나님은 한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김 집사님의 하나님과 최 집사님의 하나님은 같은 분입니다. 찬양대가 알토, 소프라노, 베이스, 테너 각자 다른 음을 불러도 한 노래를 부르듯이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 한 분이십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하나님을 존중하십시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상대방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임을 인정하셔야 돼요. 나처럼 말하지 않아도, 나처럼 생각하지 않아도 그 역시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으셔야 돼요. 그게 교회가 이루어가야 할 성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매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양극단으로 치닫고 있고요. 다름은 곧 틀림이 되고, 질문은 곧 반항이 되고, 다양한 생각들은 위협처럼 여겨지는 시대입니다. 혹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자신들의 생각을 더욱더 견고히 만들어갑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 교회는 다른 방식으로 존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다양한 그 존귀한 자들이 모여서 다르면서도 일치 속에 함께 걸어가는 공동체. 우리 힘으로 됩니까? 우리 힘으로 됩니까? 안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이 불가능해 보이는 하나됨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이 어딜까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하나됨. 세 분이지만 한 분이시고 한 분이지만 세 분이신 그 삼위 하나님의 깊고 깊은 교제, 그것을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경험하는 것을 우리는 예배라고 부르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도 좋지만 형제 자매 안에 있는 하나님도 바라봐 주십시오. 옆에 있는 사람 그 안에 있는 하나님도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의 생각이, 나의 말이, 나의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늘 그 기준을 가지고 점검하셔야 돼요. 여러분, 진정한 하나됨이라는 것은 다양함 속에 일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교회라는 단어, 에클레시아, 불러낸 사람들이라는 뜻이 세상에서 부른 것뿐만 아니라 나 중심의, 나 중심의 삶에서부터 불러낸 것이기도 해요. 너 중심의 삶에서 나와서 함께하는 공동체 중심의 새로운 삶으로의 초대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는 전포교회가 다르지만 하나 되는 교회, 그게 가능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교회가 살아있다는 뜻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진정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교회인 것입니다. 다르지만 하나 되는 교회, 서로가 경험한 하나님을 존중하는 교회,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그 분명한 목적으로 결국은 하나 되어 달려가는 교회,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